이번 시간엔 동사 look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동안 교과서에서 보다란 의미를 가지는 동사를 3개 배웠습니다. see와 look과 watch를 배웠는데 기본적인 의미는 보다입니다. 근데 글자가 다르죠. 글자가 다르니까 의미가 조금 다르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see를 보면 see는 그냥 보는 겁니다. 우리가 눈을 뜨고 있으면 보이죠, 그냥. 그래서 보여서 보는 게 see입니다. 그래서 see가 가장 광범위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보다의 의미를 가진 단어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 look은 보는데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지켜보는 거고, 시간으로 따지면 잠시 지켜보는 겁니다. 그리고 watch는 지켜보는데 시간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지켜보는 것을 watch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V나 movie는 관용적으로 watch를 씁니다. Watch the TV, watch the movie. 영화는 최소 1시간이 넘죠. 1시간이 넘게 앉아서 봐야 됩니다. 긴 시간이죠. 그래서 계속 지켜보는 거기 때문에 watch를 씁니다. 근데 see the TV, look the TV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의미가 다른 거예요. See the TV 하면 자다가 눈을 뜨니까 눈앞에 TV가 보인다는 거고, look the TV는 뭘까요? TV를 지켜보는 겁니다. 왜 지켜보나요? 화면이 안 나온다든지 소리가 안 나오든지 TV 상태가 어떻는지 조사하거나 확인하기 위해서 보는 거죠. 그런 의미를 가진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TV와 영화를 보는 것은 watch에 해당된다. 그렇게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 그런데 look은 글자는 쉬운데 굉장히 어려운 단어예요. 그래서 주의를 해주길 바래서 이 영상을 만든 겁니다. It looks interesting. 그것이죠. 주어는 그것이고 동사 look. 본단데 interesting. 관심 있게 아니면 흥미롭게 본다. 그래서 look은 기본적으로 보이다입니다. 나중에 자동사, 타동사 이런 걸 배울 텐데 알고 싶으면 문법에 정리를 해놨어요. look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look의 의미는 보다보다는 보이다입니다. 뒤에 수식어가 없어도 돼요. 보이다. 끝났잖아요, 문장이. 뒤에 뭐가 없어도 된다. 그래서 look 혼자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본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게, 흥미롭게, 관심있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와도 되고 안 와도 됩니다. 그런 동사예요. 그런데 앞 단원에서 look like를 배웠습니다. Like가 동사가 아니라고 했어요. Look이 동사고 like는 뭐다? 전치사. 뭐뭐처럼 보이다. 교과서에 What does he look like가 나왔었죠. 그는 무엇처럼 보이니? 결국은 외모가 어떻게 생겼냐는 의미입니다. 관용적으로 이렇게 쓴다고 했었고 이번 단원은 look at이 나옵니다. Look at, 무엇 무엇을 보다. 그래서 look은 동사고 뒤에 the cat이라는 고양이라는 목적어가 왔어요. 그리고 동사가 맨 앞에 놓으면 뭐다? 명령문이죠. 고양이를 봐라. 고양이 앞에 전치사 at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look이 보이다라는 의미고 뒤에 목적어를 가지고 보다라는 의미를 쓸 때는 반드시 at이 와야 됩니다. 그냥 혼자 쓰일 때는 자동사예요. 뒤에 목적어가 못 와요. 목적어가 오게 하려면 전치사 at이 꼭 붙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look은 혼자 쓰는데 뒤에 목적어가 올 때는 전치사 at을 꼭 붙여야 된다. 그렇게 이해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ook at 하면 무엇 무엇을 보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 look for가 나옵니다. 교과서에 I'm looking for a cap. Cap은 모자죠. 그리고 비동사 am과 동사에 ing형이 왔습니다. 진행형이죠. 나는 looking for, look for가 찾다는 의미입니다. 찾고 있는 중이라는 뜻이죠. 뭐를? 모자를. 나는 모자를 찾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의미예요. 보다에서 찾다로 바뀌었습니다. 의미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Look이. 그리고 look on. 무엇 무엇을 구경하는 의미입니다. The students looked on the boy. 학생들이 그 소년을 구경하고 있대요. 무슨 말이죠? 아무것도 안 하고 바라만 보는 겁니다. 이 학생이 넘어져서 다쳤는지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학생들이 그냥 보기만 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완전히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교과서에서는 it looks 다음에 good이 왔습니다. Good on you. 무슨 말일까요? 구경하기에 좋다? 이상하죠? 보기에 좋다라는 의미일 거고 결국은 잘 어울리다는 뜻입니다. 교과서상에서는 잘 어울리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지만 실질적으로 문장들 시험에서는 look on이 구경하다는 의미로 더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둘 다 같이 외워주는 게 좋겠어요. 이번 단원에는 look at, look for, look on 세 개의 숙어가 나오기 때문에 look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더 있어요. 그래서 look이 굉장히 어려운 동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전치사들에 따라서 의미가 다 달라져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해주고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올 때마다 정리를 하면서 암기해야 돼요. 전부 다 암기해야 됩니다. 시험에 잘 나와요. 하지만 외울 때도 기본은 그대로 가면 됩니다. Look이 보이다 라는 기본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들어가면 됩니다. Look after, after 뒤죠. 뒤에서 보니까 돌보는 거예요. Look ahead 앞이죠. 미래를 생각하는 겁니다. Down on, down이 아래잖아요. 아래로 내려보는 게 뭐죠? 깔보는 거예요. Up to, up은 위죠. 위로 쳐다보면 뭐다? 존경하다. 뭐 그런 식으로 유추해가면서 외우면 외워질 겁니다. 그래서 look과 관련된 전치사들이 교과서에 나올 경우에 꼭 같이 한 번씩 더 remind 해보면서 암기하길 바랍니다. 이번 단원 제목에 있죠. What do you think? 우리가 의문사 what을 무엇이라고 배웠고 how를 어떻게라고 배웠습니다. 우리말로 치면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How가 맞을 것 같은데 what을 썼습니다. 그런데 how를 쓰면 틀린다고 해놨죠. 무슨 말이냐? What은 생각하는 내용 또는 대상을 가리킵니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니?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용과 대상. 그리고 how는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 과정이나 수단을 의미합니다. How는 기본적으로 과정과 수단의 의미를 가진다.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생각을 어떤 수단으로 하니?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말의 답변은 뭘로? With a brain. 뭐죠? Brain은 뇌죠. 우리 생각을 어디로 해요? 머리로 하죠. 뇌로 해요. 뇌로 생각해요. 이상하죠? 그래서 틀렸다고 하는 겁니다. 의미적으로. 문장이 틀린 게 아니라 우리가 의도하는 질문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 어떻게 생각하니? 무엇이 아니라 어떻게로 해석이 된다. What이. 그래서 단순하게 how를 어떻게 이렇게 하나로 외우면 안 된다. 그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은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What do you think를 같이 외운다. Think와 짝꿍은 뭐다? What이다.
how가 아니에요. think 동사와 짝꿍은 what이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외우고 주의해야 될 의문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how는 무조건 어떻게 이렇게 외우면 안 돼요. 문장 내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 그것을 꼭 기억해 두길 바랍니다. 화폐가 또 나옵니다. 화폐를 5학년인가 했던 것 같은데 교과서에 옷이나 모자가 10,000원, 20,000원 단위가 나와서 읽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복습을 해봅시다. 영어는 세 자리씩 끊어서 읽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천이 thousand, 백만이 million, 10억이 billion, 조가 trillion입니다. 그래서 공 3개가 붙으면 1 오면 1,000원이죠. 여기에 1 오면 100만 원이고 여기에 1이 오면 10억이고 여기에 1이 오면 1조. 화폐는 점이 아니라 쉼표라고 해서 옆으로 이렇게 딱, 딱, 딱 끊으면 될 것 같고 읽는 방법은 세 자리씩 끊어서 쉼표 자리는 단위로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9, 1, 2, 3이면 123이죠. 123. 123 billion이죠. 이 자리가 billion. 그리고 4, 5, 6이니까 456 million. 7, 8, 9니까 789,000. 그리고 1, 2, 3이니까 123. 이렇게 읽는 겁니다. 그러면 10,000원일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10000이죠. 10보다 10,000 이러면 되죠. 20,000원이면 20,000 그렇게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단원에도 새로 나온 문법 내용은 없어요. 그래서 교과서에 look이 어떻게 쓰이는지 잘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